용인시 옥외 행사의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
이번에 가을에 하는 문화 페스티벌 갈 거야?
나? 당연히 가야지. 우리 같이 가기로 했잖아.
그게 난 갈지 말지 좀 고민이야.
왜? 무슨 일 있어?
다른 축제에서 많은 사람들 때문에 사고가 난 것도 있고 해서 좀 불안하달까? 왠지 좀 사람 많은 곳은 피하고 싶어.
그 마음 이해하지. 하지만 너무 걱정 마. 용인시에서 안전한 축제와 행사를 위한 조례를 만들었거든.
그래? 어떤 내용인데?
용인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옥외 행사의 안전관리를 철저히 하는 거야. 용인시에서 개최하는 모든 옥외 행사의 안전관리를 위해 행사에 대한 기본 정보는 물론 안전계획을 세우고 신고하게 되어 있어. 또한 옥외 행사에 재난이 발생할 우려가 있으면 소방서에 요청해서 긴급 안전점검을 실시하게 돼. 만약 재난 위험이 높다고 판단되면 행사 주최자나 관계자에게 안전조치를 명령할 수 있어. 그리고 질서 유지나 교통안전이 필요한 경우에는 관할 경찰서에 지원을 요청할 수도 있지.
경찰이 온다니까 확실히 안심이 되긴 한다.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충분히 안전한 행사가 될 것 같아.
그치? 우리 재미있고 안전하게 놀다 오자. 용인시 옥외 행사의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의 제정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용인 시민의 생명, 신체 및 재산보호와 공공의 안녕질서 유지를 위하여 용인시에서 열리는 옥외 행사의 안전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합니다.